예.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월간조선 기사, 단독 인터뷰 케이팝 개척자 이수만 프로듀서, 이 인터뷰 발췌문입니다.
네.
케이팝하고 한국 영화가 어떻게 지금처럼 세계적으로 성공했는지 그 뿌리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네, 흥미로운 주제죠.
특히 이수만 프로듀서 같은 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시작했고 또 어떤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었는지 이걸 알아야 지금 K컬처의 맥락이 보일 것 같아요.
이 자료가 케이팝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과정하고 또 그 비슷한 시기에 한국 영화가 확 바뀌었던 그 지점을 잘 연결해서 보여주더라고요.
아, 연결점이 있군요.
네, 단순히 그냥 성공했다 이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전략이 있었는지, 시대적 배경은 어땠는지, 이걸 볼 수 있는 단서가 많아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케이팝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기사 보니까 이수만 프로듀서가 80년대 초에 미국에서 MTV를 본 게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음악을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이제는 보는 음악으로 가야 한다. 이런 생각의 전환이요. 이게 어떻게 구체적인 시스템으로까지 이어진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기사를 보면 한국에 돌아와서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문화, 기술, 그러니까 CT라는 개념을 도입했다는 거예요.
CT요? Culture Technology.
네, 이게 약간 산업적인 접근법이었던 거죠. 가수 뽑는 것부터 트레이닝, 음악 만들고 비주얼 컨셉, 마케팅까지 이 모든 걸 체계화해서 기술처럼 관리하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아, 그냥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상품을 기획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렇죠. H.O.T가 바로 그 첫 성공 사례였고요.
H.O.T 분석도 재밌더라고요. 그냥 멋있기만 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학교 폭력 반대 같은 메시지를 담아서 10대들하고 공감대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중요했어요.
SS 같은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일본 시장까지 생각하고 기획했다는 내용도 나오던데 이것도 그럼 CT 전략의 일부겠네요?
정확합니다. 체계적인 육성, 명확한 타겟이랑 메시지 전달, 그리고 처음부터 해외 시장까지 생각하는 거. 이게 지금 케이팝 성공 모델의 거의 뭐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원형이요.
네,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SM이 성공하니까 JYP나 YG 같은 다른 회사들도 비슷한 시스템을 만들면서 케이팝 산업 전체가 커졌잖아요. 이 CT라는 게 케이팝의 어떤 산업적 DNA가 된 셈이에요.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영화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90년대 한국 영화는 뭐 3억, 5억 이 정도 저예산 영화가 대부분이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랑은 뭐 비교하기가 좀 그랬죠.
근데 이 판을 확 뒤집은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다고요?
네, 바로 1999년 강제규 감독의 쉬리입니다.
아, 쉬리.
그때 30억 원대 제작비에 600만 관객. 이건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렇죠. 엄청난 성공이었죠.
이게 단순히 영화 한 편 성공한 게 아니고요. 한국 영화도 큰 돈 들여서 블록버스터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성공할 수 있다. 이 가능성을 딱 보여준 사건이었죠.
아, 가능성을 증명했다.
네. 그리고 마침 그때 CJ, CGV나 메가박스 같은 멀티플렉스가 막 생기면서 관객을 많이 모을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졌고요. 산업적인 기반이 딱 깔린 거죠.
쉬리가 그렇게 문을 열었다면 그 다음에 강제규 감독이 만든 태극기 휘날리며는 그야말로 폭발시킨 거네요. 2004년이었죠.
맞습니다. 제작비가 148억 원에 1,000만 관객 넘었잖아요.
네, 1,000만 영화 시대.
기사에서 재밌는 게 이게 투자 받을 때부터 아예 해외 시장을 생각했고 심지어 예고편도 국내용, 해외용 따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와, 정말 치밀했네요. 이거 약간 케이팝이 처음부터 해외 생각했던 거랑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렇죠. 맥락에 다 있어요. 태극기 휘날리며가 한국 영화의 어떤 스케일, 또 산업적인 야망을 확 끌어올린 대표적인 작품이죠.
네네. 물론 뭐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너무 할리우드 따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었고 우리 영화만의 색깔은 뭐냐 이런 고민도 같이 나왔어요.
아, 그런 논쟁도 있었군요.
네, 그래서 봉준호 감독처럼 꼭 할리우드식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성공한 사례도 같이 언급하면서 K컬처 성공 방식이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K-팝의 이런 체계적인 시스템 구축, 그리고 한국 영화의 블록버스터 시도, 이 두 흐름이 오늘날 K컬처가 세계적으로 성공하는 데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핵심은 제 생각엔 전략적인 기획력 그리고 과감하게 실행한 거, 또 처음부터 세계를 봤다는 거, 이거인 것 같아요.
전략, 실행, 글로벌 시야.
네, 이수만 프로듀서가 MTV 보고 CT 시스템을 만들었듯이 영화 쪽에서도 쉬리나 태극기 휘날리며 같은 작품들이 새로운 기준을 만들면서 산업 전체를 바꿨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건 그냥 해외 성공 모델, 뭐 MTV나 할리우드를 그냥 따라한 게 아니라 이걸 우리 상황에 맞게 바꾸고 발전시킨 창조적 적용이 있었다는 거죠.
아, 창조적 적용.
네, 기사 표현대로라면 이분들이 K컬처 성공의 초기 매뉴얼을 쓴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저희가 월간조선 기사를 통해서 K-팝 시스템이 어떻게 시작됐고 한국 영화 산업은 어떤 전환점을 맞았는지 보면서 K컬처 성공 신화의 뿌리를 한번 더듬어 봤습니다.
네.
이런 체계적인 접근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시도들이 지금의 성공을 만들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자료 맨 처음에 나왔던 이수만 프로듀서의 새로운 구상 있잖아요. K컬처 유니버스랑 사자소년이라는 애니메이션 프로젝트.
아, 네, 언급됐었죠.
이걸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제 케이팝, 영화, 드라마 넘어서서요. 이런 다양한 콘텐츠를 하나의 큰 이야기 세계관으로 묶어내는 시도가 과연 K컬처 영향력을 더 확장하는 그런 다음 단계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한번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